안녕하십니까. 꿀땡큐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꿀땡큐는 유익하고 유용한 정보만을 골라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시청 많이 해주시고 이웃에 많이 많이 공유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출발합니다. 큐! 얼마전부터 자동차 과속단속 구간이 확대되고 기준 처벌이 대폭적으로 강화되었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에 따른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고 계십니까? 과태료나 범칙금을 부과당하는 운전자가 부쩍 늘고 또 그로 인한 민원도 부쩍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로교통공단에서는 운전자들에게 새로운 정보를 알리고 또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최근 부쩍 늘어난 카메라 설치 상황과 각 카메라의 특성, 그리고 여름철 운전 시 특히 유의할 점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카메라 설치 상황 및 각 카메라의 특성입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는 많은 교통과학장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교통과학장비라고 하는 것은 속도위반, 신호위반, 구간 속도 위반 등을 단속하는 그러한 단속 장비를 의미합니다. 해마다 천여 개 지점에 신규 설치가 되고 있고 또 이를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마다 수많은 단속 카메라가 새로 설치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되기도 하고 제한 속도가 변경되는 등 다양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속 카메라를 새로 설치한 후 이를 알지 못한 운전자들의 단속 건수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민원 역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도로교통공단에서는 단속 카메라 정보를 사전에 공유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새로 설치된 단속 카메라를 보고 깜짝 놀라서 회피하거나 멈추는 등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 단속 카메라 신규 설치 및 이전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설치가 삼백사십팔 개, 이전 설치가 네 개, 또 속도 변경이 이백사십사 개, 총 오백구십육 개의 단속 카메라 정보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카메라의 종류와 그 특성입니다. 특성을 잘 알면 과태료, 범칙금, 안전까지 일석이조를 챙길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고정식 무인단속 카메라입니다. 대부분 루프 방식입니다. 카메라 전방 이삼십 미터 앞에 사각형으로 구역을 표시하고 도로에 속도 센서를 깔아서 지나가는 차량의 시간을 측정해서 속도로 환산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첫 번째 지점과 두 번째 지점의 통과 시간을 재기 때문에 백 미터 전방에서부터 속도를 미리 천천히 줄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빠른 속도로 오다가 카메라 바로 앞에서 속도를 줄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찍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는 이동식 무인단속 카메라입니다. 말 그대로 이곳저곳을 이동하면서 단속하는 카메라입니다. 고정식과 다른 점은 레이저를 통해 속도를 감지한다는 점입니다. 일 초에 사백 개 정도의 레이저를 발사해서 거리와 시간 차를 계산해서 속도를 알아내는 방식입니다. 보통 경찰 차에 달려 있어서 갓길 같은 곳에 차를 세우고 단속하기도 합니다. 보통은 이동식 단속 구간도 미리 정해진 구간에서만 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에 미리 뜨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렇지 않은 곳도 있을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구간 단속 카메라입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는 최근 여러 곳에 설치되면서 확실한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단속 구간 시작점과 종료 지점에 설치된 카메라로 차량의 통과 시각과 거리를 비교하여 평균 속도를 계산해서 과속 여부를 판단하는 장비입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 구간을 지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운전자들은 구간 단속 구간 내에 정체가 있는 경우 평균 속도가 확 떨어졌을 때 남은 구간을 제한 속도보다 빠른 속도로 달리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구간으로 봤을 때는 분명 제한 속도보다 낮을 수 있지만 종료 지점에서 과속으로 달려간다면 단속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각별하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여름철 운전 시 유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칠월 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입니다. 아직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이전보다 자유롭게 휴가를 즐길 수 없다 보니 최대한 사람이 몰리지 않는 곳을 찾아 여행을 떠나기가 일수입니다. 아울러 음주운전 적발 건수도 부쩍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음주운전은 나뿐만이 아니라 타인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살인행위와도 같은 것이니만큼 음주운전은 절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음주 단속의 기준을 살펴보면 음주 측정 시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일 경우 형사처분으로 백 일간 면허 정지가 취해질 수 있고 영 점 영팔 이상은 운전면허 취소의 처분을 받게 됩니다. 만일 측정에 불응하거나 도주할 시에는 동일하게 형사처분 및 면허 취소에 처해지게 됩니다. 형사처분 대상이 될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형사처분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맥주나 소주 딱 한 잔만 마시면 음주단속에 걸리지 않는다는 그러한 속설이 있습니다. 과연 그 속설은 진실일까요? 체중 칠십 킬로그램의 성인 남성 기준으로 각각 소주 두 잔, 또 양주 두 잔, 포도주 두 잔, 맥주 두 잔 정도를 마시고 한 시간이 지난 경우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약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측정된다고 합니다. 물론 위 내용은 평균치이므로 체중이나 성별, 음식, 체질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또 현행 법규상 영 점 영삼 이상일 시에는 형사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딱 한 잔이라도 절대, 절대 안 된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간혹 전날 마신 술에 취기가 깨지 않은 채 운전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를 숙취운전이라고 합니다. 숙취운전 역시 음주운전과 마찬가지로 운전 능력 저하 및 판단력 저하 등의 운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처벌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통상적으로 소주 한 병을 마셨을 경우 최소 여섯 시간 잠을 자고 일어나야 하고, 소주 두 병을 마셨을 경우에는 열다섯 시간에서 열아홉 시간까지 잠을 자야 숙취가 해소된다고 합니다.
더구나 여름 장마철에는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기 때문에 안전운전은 필수입니다. 쏟아지는 빗줄기로 인해 시야 감소는 물론 도로가 매우 미끄럽기 때문에 평소보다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감속하여 주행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비가 많이 오는 날 도로는 각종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포트홀입니다. 도로 위에 크고 작은 포트홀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얕은 포트홀은 운전에 큰 영향을 끼치진 않지만 깊이가 깊은 포트홀의 경우 차량 손상은 물론 큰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과속 단속 구간과 단속 기준이 강화되고 처벌도 무겁게 강화되었다는 점 꼭 유의하셔서 여름철 휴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녀오시고 또 과태료와 범칙금도 함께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과속단속 구간, 기준, 처벌 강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